안녕하세요, 안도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냉장고 외부에 이어서 내부를 만들어 볼게요. 혹시 외관 만들기 안 보셨으면 위에 카드로 띄워드리겠습니다. 끄덕! 내부의 칸막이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저렇게 먼저 종이로 만들어 준 다음에 얇은 프라판에 똑같이 그려주고 칼로 살짝 살짝 칼집을 내어줬습니다. 이게 굉장히 얇은 프라판이라서 그냥 손으로 까딱까딱 꺾어서 뜯어내면 되거든요. 이렇게 다 뜯어내주세요. 그리고 다 만들어줬으면 바닥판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바닥판이랑 연결해 줄게요. 직각으로 붙이실 때는 뒤에 저렇게 단단한 물체를 대고 붙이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붙이실 수 있어요. 마지막 바닥까지 잘 붙여주시고 나면 이런 형태가 완성됩니다. 이렇게 완성된 형태는 이전에 만들었던 냉장고 문 안쪽으로 쑥쑥 밀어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접착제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윗칸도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요 앞에 칸막이를 만들어 줄게요. 저는 투명 프라판을 사용해서 만들었는데요. 아크릴은 정말 정말 자르기가 너무 어렵고 너무 두껍게 나와서 저는 약간이라도 얇은 투명 프라판을 샀고요. 이게 조금 더 가공하기가 쉬웠어요. 투명 프라판을 이용해서 칸막이를 만들어 줄게요. 바닥에 이렇게 칼집을 쭉쭉 내주세요. 옛날 냉장고에 요런 게 있었잖아요. 그 분위기를 살려주려고 칼집을 내줬습니다. 그리고 끝에 마감 처리도 좀 해주세요. 짜잔! 요번에는 야채칸 바로 위쪽에 있는 칸막이를 만들어 줄게요. 야채칸 바로 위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구멍을 좀 크게 뻥 뚫어줬어요. 야채칸이 안 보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<laughs> 이렇게 구멍을 크게 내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부분 막아서 디테일을 챙겨줄게요. 그리고 이거는 일 밀리미터 사각 프라빔인데요. 요걸 사용해서 칸막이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그런 레일 같은 공간을 만들어 줄게요. 양쪽 좌우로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. 쑥 끝까지 밀어 넣어서 수평이 잘 맞는지도 확인해 주시고 위에도 칸 하나 더 붙여줄게요. 이렇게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. 냉장고의 하이라이트 불꽃을 달아줍니다. 이게 엄청 간단해요. 그냥 프라판으로 네모난 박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라이트를 집어넣고 불이 잘 들어오나 확인해 주세요.
그 다음에 이렇게 날개 같은 부분을 붙여주시면 끝입니다. 엄청 간단하죠? 냉장고 내부에 넣고 접착제로 붙여주시면 끝! 이제 야채칸을 만들어 줄게요. 이게 가장 어려운 파트였어요. 진짜 최강 보스. 진짜 너무너무 <laughs> 힘들었어요. 다른 것보다도 이게 자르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 특히나 저 손잡이 저걸 파줘야 되는데 완전 지옥이었죠. 여기서는 다 편집했습니다. 너무 시끄럽기도 하고 여러분 제 노고만 알아주세요. 손잡이 부분이 너무 더럽게 처리돼서 마감을 또 따로 해줬어요. 아주 얇은 프라판을 일일이 잘라서 붙여줬습니다. 이게 너무너무 작다 보니까 손에도 잘 안 잡히고 또 접착제 바를 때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표면에 접착제를 진짜 다 묻히는 거예요. 특히나 투명한 거라서 접착제가 묻으면 진짜 더럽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접착제도 최소한으로만 써야 됩니다. 한번 흘러내릴 때마다 아주 <laughs> 그런 걸 유의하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바닥에 똑같은 그림을 그려두고 이제 각도를 잘 보면서 잘라줬어요. 그리고 또 여기에 갖다 대고 보면서 정확하게 맞춰서 자를 부분을 표시해서 잘랐습니다. 그리고 위쪽도 또 마감을 해줄 건데요. 그나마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어요. 앞쪽에서 보면 이렇고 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요거를 똑같은 걸 한 번 더 반복하셔서 두 개로 만들어주세요. 이제 최종적으로 다 한번 끼워 넣어 볼게요. 냉장고 윗칸도 집어 넣어 주시고 아래 칸도 집어 넣어 주세요. 그리고 저 얇은 봉을 쑥쑥 밀어 넣어서 중간에 회전축이 되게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다 밀어 넣어 주셨으면 지난 시간에는 그냥 테이프로만 고정했던 아래판을 이제는 접착제로 붙여서 단단하게 고정시켜 줄게요. 쭉쭉 발라주세요. 이제 칸막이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줄게요. 쑥쑥 넣어주세요. 야채칸 위 칸막이 투입! 중간 칸도 잘 집어넣어 주시고 야채 칸도 잘 밀어 넣어 줄게요. 이거는 한 개씩 한 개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맨 위에 냉동칸에도 하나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주시면 냉장고는 완성입니다. 예! 왠지 새 냉장고 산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? 너무 깨끗해서. 저는 새 냉장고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더라고요.
집 안에 잘 넣어주시면 이렇게 된답니다. 이게 윗칸에는 불을 안 넣어서 조금 아쉬워요. 이렇게 맨 아래 칸에는 음료수나 좀 키가 큰 애들을 넣어줄 거고요. 두 번째 칸에는 키가 좀 작은 잼이나 캔 종류를 넣고 맨 윗칸에는 역시 계란이죠. 저를 개고생시켰던 야채칸 놈들. 여기도 살짝 아쉬운 점이 있어요. 이게 조그만한 부분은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거든요. 문에 걸려서. 이걸 완전히 빼려면 첫 번째 칸에 아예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칸을 빼줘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살짝 있습니다. 그래도 귀여우니까 봐줄게요. 이 위에 냄비는 이제 뭐 칼이나 국 같은 게 남으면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는 그런 것이죠. 맨 위에는 냉동칸이 있습니다. 저는 이 냉장고를 톡 들어서 저 칸막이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바로 요거. 이게 아주 사소한 디테일인데 정말 진짜 냉장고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. 오늘의 냉장고 만들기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즐겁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우리 다음 시간에 꼭 또 만나요. 알았죠? 안녕!